가장 많은 질문을 받았던 키워드인데요. 예산, 이거 얼마나 잡아야 되는지 감잡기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에이전시 대행으로 이제 진행할 때와 직접 이제 진행할 때 예산을 각각 얼마나 잡아야 할지 한번.
사실 예산 부분은 저희도 실제로 많이 하다 보면 되게 많이 받는 질문이긴 한데, 사실 예산부터 접근하다 보면 되게 한정적인 부분이 되게 많이 생길 수밖에 없기는 해요. 정말 그냥 솔직하게 얘기 드리면 사실 인플루언서 마케팅이라고 해서 꼭 돈이 많이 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실제로 50만 원, 100만 원으로도 진행 가능하시고요. 오히려 또 이 비용보다 더 적게도 가능한데, 사실 여기에서 포인트는 예산을 얼마를 가지고 있어야 진행이 가능하냐, 혹은 예산을 얼마를 가지고 있어야 이걸 할 수 있냐보다는 어떤 방법으로 하냐가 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방법에 따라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50만 원보다 더 적은 비용도 사실 가능하고요. 또 때로는 직접 하시는 경우는 그렇지만 또 에이전시랑 하게 되면 또 이게 운영 대행료는 또 무시할 수 없는 또 비용이다 보니까 사실 운영 대행료는 에이전시마다 다른 기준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도 고려해서 분명 예산을 짜야 되기는 하나, 일단은 정말 예산을 꼭 특정해야 이거를 진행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은 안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사실은 비용이 더 낮아도 상관없다라고 했던 이유는 실제로 진행을 하다 보면 오히려 브랜드나 오히려 제품에 대해서 서비스에 대해서 어필이 잘 되는 경우는 제품 협찬만으로도 때로는 진행 가능한 경우도 있어서 그 경우는 사실 뭐 비용이 진짜 얼마다 보다는 제품에 대한 원가로 오히려 비용이 드는 걸 계산을 하셔도 그 비용만큼 든다라고 오히려 이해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산이 꼭 많아야지만 진행할 수 있는 마케팅은 아닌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에이전시에 의뢰했을 때는 대행 수수료가 이제 더 추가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한번 예측을 하셔가지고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직접 하실 때는 말씀하신 것처럼 제품으로만 하면은 제품 체험단 느낌으로 제품 이제 협찬으로 진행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플루언서 광고비를 측정할 때 어느 정도가 적정한지 그 기준이 혹시 팔로워 수라든지 카테고리별로 채널별로 이런 기준이 있는 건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좀 비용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인플루언서 광고비는 사실 인원마다 다를 수 있고 천차만별이기는 해요. 점점 더 그 편차들이 커지기는 하는데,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우선 그냥 평균적인 기준으로 조금 참고차 얘기를 드리면 블로그의 경우에는 일평균 방문자 기준에 따라서 7에서 10만 원의 범위가 가장 많고요. 하지만 모두가 다 그 범위라는 건 아니라서 우선은 참고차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하지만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검색에 대한 부분이 크다 보니 키워드 종류에 따라서도 비용이 편차가 많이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실제적인 예로 최근에는 비용 50만 원까지도 하는 블로그도 보기는 했지만 사실 평균적인 비용은 7에서 10만 원 정도로 우선은 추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유튜브가 일반적으로 생각하실 때 돈이 많지 않으면 절대 할 수 없는 채널이라고 생각은 하시지만 러프하게 추정하는 방법이기는 하지만 마이크로 매크로의 경우에 구독자 기준으로 가늠한다면 1만 명의 구독자당 50에서 100만 원 정도로 가늠해보시면 사실 실제로 비용을 물었을 때 조금 비슷하게 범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해 주셔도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요즘에는 연예인분들도 유튜브를 많이 진행하다 보니 유명도에 따라서 두세 배 정도 차이는 날 수 있는 점으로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가장 많이 알아보시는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가장 단순 팔로워로 가늠하기 좀 힘든 채널이기는 해요. 하지만 마이크로는 만 원부터 10만 원까지 다양하기도 하고요. 매크로는 보통 평균적인 범위가 10만 원에서 100만 원, 메가를 10만 이상 셀럽이라고 쳤을 때는 오히려 그 이상으로 봐주셔도 좋을 것 같긴 하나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 모두 절대 기준이랑 비용이 비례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특히 인스타그램이 가장 그 편차가 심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앞선 질문이랑 똑같이 예산 기준으로 이걸 진행을 하려고 고민을 하면 사실 되게 두려운 부분도 있고 이걸 얼마를 제한해야 되나라는 고민도 사실 많으셔서 사실은 점점 더 마이크로 인플루언서 크리에이터들이 각광받고 있다 보니까 오히려 마이크로부터 조금 차근히 진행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마이크로 분들은 오히려 제품에 대한 어필이 좀 잘 된다면 충분히 제품 협찬으로도 진행이 가능한 경우도 많아서 그런 부분으로 오히려 좀 더 어필을 해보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시작을 해야 하는데 이걸 이제 대행업체에 맡겨야 될지 아니면 직접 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셀프를 하라고 많이 권해요. 사실 내가 예산이 있으면 업체에 맡기는 게 제일 좋거든요. 내가 예산이 충분하지 않으면 대행을 맡기는 게 어렵냐면은 대행 비즈니스의 속성인데요. 대행을 잘하는 회사냐 못하는 회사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좋은 물량이 있는 데는 더 좋은 팀원을 배치할 수밖에 없고, 안 그런 데는 사실은 조금 어쩔 수 없이 조금 능력이 떨어지는 팀원을 배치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는 사실은 좋은 큰 대행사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대행 비즈니스가 이게 퀄리티 컨트롤이 제대로 안 돼요. 어떤 데는 난 이 대행사에서 되게 재미를 봤는데 어떤 데는 되게 너무 못해줬어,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사실은 이거는 셀프로 하는 게 저는 추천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적은 예산으로 집행을 할 때는 사실은 좋은 대행사를 만나기는 정말 거의 약간 로또에 가까운, 사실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운이 좋게 열심히 해드리는 그런 에이전시를 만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사실은 그런 에이전시를 찾는 건 시장에서 쉽지는 않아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실제로 그 만족할 만한 퀄리티를 얻어낼 수 있는 그런 마케팅 캠페인을 얻는 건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저는 감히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그런 차원에서 셀프를 하게 됐을 때 사실 옛날에는 좀 힘들 수 있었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는 여러 가지 그런 SaaS 플랫폼이라든지 그런 툴들이 많이 나와서 내가 조금만 이런 뭔가 마케팅적인 공부가 되고 마케팅적인 시간만 갖고 있다라고 하면 디테일한 것들은 사실은 시스템들이 다 해결해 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툴들을 적절히 활용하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할 수 있고, 저희 같은 경우도 사실 그런 플랫폼들을 운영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나이가 많다고 해서 꼭 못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되게 나이가 있더라도 충분히 이런 것들을 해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그런 되게 정교한 데이터나 이런 것들은 에이전시에서는 가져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것들은 기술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뭔가 감과 느낌과 약간 노하우로 하기 때문에 사실은 정확도가 떨어지는 건 사실이고요. 대신 이제 플랫폼에서 집행할 때는 이제 그런 이제 뭔가 예외사항이라든지 긴박하게 해야 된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분명히 이제 조금 뭐 한계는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플랫폼에서 여러 가지 좋은 데이터들 그리고 그런 인플루언서들의 수도 사실은 에이전시에서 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이 보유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금만 뭐 마케팅적인 지식이 있으면 플랫폼을 이용하는 게 훨씬 더 좋은 성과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시간이 부족하시고 예산이 어느 정도 되시면은 대행업체를 맡기는 것도 좋지만 좋은 대행사를 만나기는 정말 어렵다라는 점이 참 와닿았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플랫폼 서비스들도 요즘에 너무 기능들이 잘 나와 있어가지고 뭐 좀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조금만 공부하시면은 플랫폼의 도움을 받아서 직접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의견인 것 같습니다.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나는 그러면 시간이 부족해서 일단은 맡겨야겠다 했을 때 그 회사의 전문성을 이제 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는지, 그리고 플랫폼을 이용할 때는 그럼 어떤 것들을 고려해서 플랫폼 서비스를 선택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의 질문이 있어요. 혹시 이런 거는 기준이 따로 있을까요?
비전문가가 조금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레퍼런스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사실은 뭐 성과나 이런 것들은 충분히 포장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성과보다는 그 레퍼런스를 보고 얼마나 컨텐츠나 이런 것들이 전략적으로 잘 되고 있고 또 어떤 좋은 인플루언서들이 매칭해서 진행이 됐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당연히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고 싶다라고 하면 그 회사의 여러 가지 업력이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인플루언서 쪽에서 얼마나 수상 실적이라든지 뭐 등등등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보면서 좀 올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플랫폼 중에서 뭘 골라야 되느냐?
네.
플랫폼 중에서는 일단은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플랫폼에서 어떤 인플루언서를 갖고 있느냐는 고려할 필요는 없어요. 기본적으로는 플랫폼은 상향 평준화가 돼 있어서 플랫폼에 있는 인플루언서는 사실은 어느 정도는 다 많이 좀 겹치는 상태고요. 뭐를 고려해야 되냐면 저 같은 경우는 진짜 리얼하게 가격이죠. 당연히 가격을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그 플랫폼이 제공하는 데이터가 제대로 나오느냐. 플랫폼 되게 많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그들이 제공하는 데이터가 조금씩 종류가 다릅니다.